어, 이 시간은 음, 지난주 간직할 말씀 두 번 함께 읽어보시고 한 번은 보지 않고 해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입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보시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보지 않고 해보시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오늘 같이 보실 본문은 야고보서 삼 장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자, 되지 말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수요 오신 여러분, 수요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을 선포함으로 우리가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목이 좀 강렬하긴 하죠. 옆 사람 보고 인사하실까요? 당신의 혀가 당신의 인생입니다. 당신의 혀가 당신의 인생입니다.
음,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가장 다루기 어렵지만 가장 결정적인 주제, 바로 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야고보서는 흔히 신약의 지혜서라고 불리웁니다. 그 이유는 아주 분명하지요. 야고보의 관심이 얼마나 아느냐보다요, 어떻게 사느냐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의 핵심 주제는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요, 그 행함을 이야기하기 전에 언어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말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것이죠. 왜일까요? 말은 믿음의 가장 빠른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과 삼 장을 함께 연이어 읽어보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무슨을, 무슨 믿음을 가졌는지, 내가 무엇을 하였는지 보다 내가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은 생각보다요, 먼저 튀어나오고 행동보다 믿음을 먼저 드러냅니다. 그래서요, 말은 행함 있는 믿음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티씨 해리슨 워런은요, 오늘이라는 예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 정리부터 하라고요. 유명한 말이죠. 아주 사소해 보이는 반복이 어느새 우리 삶의 빚어내는 예배, 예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가 우리의 마음을 만들고요, 우리의 관계를 만들고요, 결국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 또 하나의 예전, 우리의 입술의 예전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혀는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혀의 영향력을 두 가지 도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는요, 말의 입에 물리는 재갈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배를 움직이는 키입니다. 거대한 근육을 가진 경마인 그 말은요, 작은 쇠붙이인 재갈을 물리면 움직이지 잘 못하지 않습니까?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또 광풍이 몰아치는 바다에서요, 집채만한 배를 움직이는 것이 작은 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움직이는 것은요, 환경의 크기가 아니라 입술의 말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말의 방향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말에는 중립이 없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가든지 죽음으로 가든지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말에는 에너지가 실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역설도 성립하지요. 우리가 내뱉은 말이 우리의 영혼이 다시 먹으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뱉은 말을 우리의 영혼이 다시 먹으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말은요, 사라지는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삶 속에 심겨져 있는 씨앗이죠. 시편은 더 무섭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멀리 그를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아멘. 여러분, 저주하기를 좋아하면 그 말이 옷처럼 저주한 사람에게 입혀지고요, 물처럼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처럼 뼛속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제가 소그룹을 인도할 때 제가 소그룹 공동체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뒷담화하지만 그 뒷담화는 가장 피해자가 나라고요. 우리의 뇌는 주어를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현재도 과거도 알지 못한다고 해요. 내가 누군가를 나쁜 이야기를 할 때 내 뇌는 이미 내 주인이 그런가 보다 하고 나쁜 호르몬을 내뿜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칭찬하면요, 주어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 우리 주인에게 좋은 일이 있나 보구나 하고 좋은 호르몬을 내뿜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저주는요, 공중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 안으로 들어가서 현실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부메랑처럼 그 저주를 퍼부은 당사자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 아침에 습관처럼 내뱉은 한마디는 무엇이었습니까? 그, 그 말이요, 여러분의 인생을 감사로 이끌고 있으십니까? 아니면은 원망으로 이끌고 있으십니까? 혹시 여러분이 대화 중에 이런 말들을 하신 적이 있거나 앞으로 하실, 하실 계획이라면 멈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들이죠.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들어봐. 내가 이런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 얘기 좀 들어봐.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기분이 나빠지고요, 섭섭, 섭섭해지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자신 스스로 경건하다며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일지라도 혀를 제어하지 않으면 그 경건은 헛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을 더 많이 해야 합니다. 미고사축이라고 하죠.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축복해. 사랑하는 여러분, 입술을 바꾸는 것이 인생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우리들의 입술을 바꾸는 것이요, 인생을 바꾸는 시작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혀는 우리의 마음 상태를 드러내는 영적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혀는 단순한 도구가 아닌 것이에요. 말의 도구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 마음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그대로 비추어주는 영적 거울인 것입니다. 육 절에서는요, 혀를 아주 강한 표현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요, 온몸을 더럽히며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지옥에서 난 것이라. 아멘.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혀 자체가 악해서가 아닌 것이죠. 혀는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죄성과 부패함을 솔직하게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온갖 짐승들을 또 바다 생물들을 길들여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 입안에 있는 이 작은 혀만큼은요, 스스로 길들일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대로요, 우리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말은요, 잠깐 지나가는 감정이 아니라 우리 마음 상태에 대한 진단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를 좌절시키려고 하는 말씀이 아니죠. 오히려 중요한 현실을 깨닫게 하려고 주시는 말씀 같습니다. 인간의 의지와 훈련만으로는요, 우리는 이 혀를 다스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은 부정적인 말, 비판적인 말, 거짓된 말들이요, 들불처럼 번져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이런 것들을 순식간에 죄로 만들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는 자신이 지식이나 사역이 아니라 먼저 자신의 입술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로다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입술은 교육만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훈련만으로도 바뀌지 않아요. 우리의 혀는요, 반드시 이사야서에서 그랬던 것처럼 성령의 숯불로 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거룩한 보혈만이요, 우리들의 부정한 입술을 씻어낼 수 있습니다.
성령의 불이 우리 입술을 태울 때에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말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정직하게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이 요즘 가장 자주 반복하여 하는 말은 무엇이 있으십니까? 혹시 나의 혀가 누군가를 살리는 도구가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태우는 지옥의 불로 사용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사야처럼 이렇게 기도해 보시진 않으셨습니까? 주여, 내 입술이 부정합니다. 내 입술을 태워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혀는 성령만이 길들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축복의 언어를 선택해야 합니다. 혀의 제어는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이고 분명한 증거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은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야 온전한 사람이다라고요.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야 온전한 사람이다. 여기서 온전하면요, 완벽함이 아니라 성숙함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신앙의 성숙은 말로 표현되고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구 절 십 절 보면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동시에 나오고요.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을 동시에 나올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에서 감람나무 열매가 맺힐 수 없고요. 포도나무에서 무화과가 맺힐 수 없듯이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 것은요, 옛사람의 특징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옛사람의 특징인 모습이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땅하지 아니하다라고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을 우리는 말로 쉽게 넘어뜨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호하게 이야기하죠. 그럴 수 없다. 그럴 수 없다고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성령 안에 새 사람의 언어는요, 그런 것들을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이죠. 그렇다면 이 혀를 누가 길들일 것인가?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의지로 안 된다. 결단으로 안 된다. 오직 성령만이 그 혀를 길들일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에 충만하면요, 우리의 말이 바뀌고요, 우리의 말이 바뀌면 우리 삶이 바뀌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십구 절은 이야기합니다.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여호와, 그리고 성령님은 파라클레토스라고 하죠. 곁에서 위로하시고 살려내시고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라면요, 입술을 창조한 여호와의 자녀라면요, 우리의 말 또한 누군가를 살려내는 파라클레토스의 도구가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하루를 살리고 한 인생의 방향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 가운데서 저주와 비판의 언어가 아니라 축복과 격려, 복음의 언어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요, 사람에게는 덕을 끼치며 이 생명을 흘려보내는 거룩한 입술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말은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믿음입니다. 또 우리의 미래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시겠다고요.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 기준이 환경이 아니라 언어였습니다. 같은 땅을 보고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였고요. 열 명은 어땠습니까? 우리가 메뚜기 같다. 우리는 하지 못해. 그 말은 현실이었지만요, 그들이 보지 못한 게 있었죠. 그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환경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주권에 머물 때 우리의 언어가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환경을 바꾸려 하기보다 언어를 바꾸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 이 세 가지 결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혀를 다스리기 위한 세 가지 결단, 우리가 읽어볼까요? 시작. 첫째, 기도하십시오. 둘째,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셋째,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아멘. 성경은 우리의 언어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혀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무엇인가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죠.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 차면요, 쓸데없는 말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지로 노력할 수 없으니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의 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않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선한 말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의 입술이 사람을 무너뜨리는 말이 아니라요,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생명의 예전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는 말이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가 되어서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 공동체를 살리는 기적의 시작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잠깐 눈을 감고 한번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 어떤 말이 있습니까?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지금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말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이, 생각 없이 내뱉은 말이, 화와 감정 속에서 뱉어낸 말이 누군가의 마음에 내 입술의 삼십 초가 삼십 년이 되게 하는 상처가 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혀를 씻어주십시오. 다윗처럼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십시오라고 소리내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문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하기 전에 멈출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침묵해야 할 때 침묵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길들일 수 없었던 이 혀를 성령께서 다스려 주시고 험한 말 대신 부드러운 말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평의 말 대신 감사의 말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절망의 말 대신 소망의 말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말씀에, 우리의 말 속에 십자가의 사랑이 흐르게 하시고 부활의 생명이 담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우리의 입술이 사람을 무너뜨리는 도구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성령의 입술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곤고한 자들을 어떻게 위로할지 아는 학자의 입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런 주님의 사람을 살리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이 우리의 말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우리의 입술에 있게 하실 걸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키인 혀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들의 입술에 더러운 입 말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우리들의 입술의 문을 지켜주시옵소서. 말하기 전에 멈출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침묵해야 할 때 침묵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불평 대신 감사를 말하게 하시고 절망 대신 소망을 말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영혼이 살아나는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